다 모여서 농성 중입니다.
우리 동지들도 많은 응원을 해주십시오. 동지들 또 이렇게 해주십시오.
이게 뭐야?
메시지인데.
이게 모여있는 그룹들을 군데군데에서 그룹들이
대통령!
하나 왜 6월 달부터인가 왜요? 지금 유튜브를 왜 하잖아요. 탄압하잖아요. 이거 구독 1,000명 안 되면은 뭐 안 내보내고 그래요?
네.
탄압해가지고.
내가 그 대상자인데요.
예.
1,000명이 넘고 나면은 이 방송을 그 구독자가 그 쏘는 방법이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예.
바로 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실시간 생중계가 있고, 여기 그냥 그 동영상을 그 녹화를 떠다가 집에서 편집해가지고 다시 올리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번에 그 막아놨다는 그 말은 실시간 현장 생중계에서 하는 거는 못하고 예전과 같이 녹화를 해다가 조금 시차적으로 지금 여기서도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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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미치겠다.
녹화해가지고 다시 편집해서 올리면 돼.
아,
조금 불편한 건데,
미치겠다. 별거 다 탄압을 하고 지랄하고.
아니 뭐 그거 말고도 이제 더 뭐 기가 막힌 것도 탄압할 텐데. 내가 이제 지금 이걸 찍었는데 나는 이거 실시간으로 못 올리는 사람이거든.
예, 예.
1,000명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 집에 와서 편집해서 또 올려야 춘하추동이라고.
아, 무슨 방송이에요? 아,
거기 다 이게 도와주시는 게 다 애국이라고 스스로가.
그러게요. 나는 그래서, 아니, 유튜브를 이렇게 키면은 그냥 막 밑에 보이는 거 있어요. 올라와 있어.
그 순서별로 가죠.
예, 예.
누가.
막 전부 올라와 있는 거 있어. 나는 그것만 저게 할 줄 알지. 속에 들어가가지고 뭐 무슨 방송 찾아가 이런 걸 난 잘 못해.
거기 더 있어? 거기 저 스마트폰 있을 줘봐요.
예, 예, 예. 들어가지고 구독 눌러주고 싶어도 그걸 잘 못해가지고 그냥 보이는 것만 눌러주고 이래, 나는.
아, 그거 뭐 별로 어렵지는 않아요. 줘보세요.
응. 별거 다 탄압을 하고. 아니, 언론 방송도 다 장악해놓고 뭐 유튜브까지 지금
그거 뚫리면 다 뚫리니까. 어떻게 하면 스마트폰 줘보세요.
아니, 이래가 이거 이래 하면은 유튜브 누르잖아요.
눌렀잖아.
예.
이렇게 하면은, 유튜브도 어떤 거지? 이거
예, 예.
이게 검색어 쓴 거야. 이게 누르면은 글씨판이 나와.
판이 나와요? 뭐를 눌러야 돼? 까만 거 그걸 눌렀어요? 여기 오른쪽에?
예. 동그랗게 돋보기를 눌러, 돋보기를 누르는 거야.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돋보기를 누르면은, 여기다 이제 내가 춘하추동이거든? 그럼 이게 글씨가.
춘하추동을 글씨를 써.
그렇지.
어.
여기다 이제 이렇게 춘하추동. 내가 플러스 써. 이거 넘어져.
예, 예.
추동, TV, 동. 그리고 영문자 TV, 영어,
TV, 영문 눌러야 돼.
T, W, T, 또 V.
거기가 어디, 아, 여기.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 요걸 누르는 거야. 요거 치야지.
예?
예?
엔터.
요거 여기 동그란 게 엔터라고.
이거요?
예.
동그란 거?
예.
이거 쳤는데 안 되네. 아, 쳤어.
나왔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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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네.
그럼 여기서 이제 이거, 그렇지.
그래, 구독을 눌러, 여기다가.
그리고 구독을 누르면, 그럼 구독 되었습니다 나오죠. 어디?
구독 아까 그거 눌렀어요?
그렇지. 이제 구독 중에 돼 있겠지.
구독 안 됐는데. 구독 안 됐는데. 구독 이거 눌러요?
그렇지, 눌러. 그럼 구독 중 이제 된 거야.
구독 좀 됐네. 아, 됐어.
된 거야. 그런 거야. 이렇게, 그렇게 검색을 했더라고.
아, 그렇게 하는구나. 아, 그렇게 하는구나.
여기
그렇게 나도 눌러줄라 해도 그걸 몰라가지고,
유튜브 에 가서 유튜브를 틀어놓고 열어놓고 검색어, 제일 위에 검색에 가서 이름을 치고 여기 덧배기 땡그란 걸 여기든 여기든 눌러.
예, 아. 예. 다시 한번 해봐야지. 예. 예. 예.
그럼 그 해당 텔레비가 나와. 그럼 여기서 구독을 누르면 또 한 번 누르면 구독 취소가 되는 거야.
예.
구독 중에 다시 누르면 그런 거야.
예, 맞아요. 알아요. 구독 중은 알아. 이렇게 쭉 뜨는 거는 내가 쭉 떠 있는 거는 막 들어가서 일부러 구독 누르고 좋아요 눌러주고 이랬거든.
근데 이게
근데 뜨는 거 아닌 거는 못 해가지고 그래서 안
고맙습니다. 이거 한 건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명함이 하나 드려요. 나도 고급 공무원 하던 사람인데, 나도 사진 좋아하고 이런 게 하다 보는데, 금년 1월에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늦게 시작했는데, 한문 그랬어요? 한글로 명함.
예. 아, 한문 알아요. 한문 알아.
아, 그렇습니까?
영어도 많이 알고 한문도 알아.
아, 그렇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게 하는구나. 이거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네. 그걸 잘 못해가지고 글쎄 구독을 눌러주고 싶어도 여기 올라온 거 있잖아요. 이런 것 중에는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여기 구독을 눌러줘.
이거는 자동으로 유튜브를 열면 무작위로 그 최근에 놓아진 영상을 중심으로 단어, 그렇습니다.
예예예예예예. 예예예. 예. 그러니까 이거 구독 좀 다 눌러줬잖아요. 구독 눌러주고 또 이거.
그러니까 이 자체가 다 애국이야.
예예예.
눌러주는 자체가. 아, 그럼요, 그럼요. <clears throat> 여기 못 나오는 사람들도 이렇게 보면은, 야, 이렇다더라. 사람이 많이 모여서 이렇게 비지비지 됐더라더라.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여론이고 홍보라고. 그게 다 애국입니다. 못 나온 사람들을 위해서 가족을 통해가지고 우리가 하고.
이래가지고 이걸 눌러요? 이거?
우쪽에 동그란 게 덧배기, 덧배기.
아, 돋배기를 눌러라고? 아, 돋배기 눌러가지고 이제 여기서 춘하추동을 눌러라.
그래, 춘하추 이제 저 영문이니까.
영문이가 한글로 해가지고, 춘하추동.
이제 다시 춘하추동 해봐. 뭐 있지만은 그래도 또 쳐도 상관없어요. 또 나오지.
맞아요.
춘하추동, TV.
하.
아니야, 화가 아니야. 춘하야.
춘하가 아니고 하, 그냥 하.
화, 여름화자야.
아, 여름 하자.
여름화자. 꽃화자가 아니고, 봄꽃이라는 소리가 아니고.
아, 예예예예. 춘하, 추동, 추.
예.
이제 알아서 내가 잘 눌러줄게요. 잘. <laughs> 춘하 추동하고, TV, TV.
예. 그리고 엔터, 여기 동그란 거 TV 쳐야지.
TV, TV 치야지, TV.
TV 쳐야지.
TV, TV.
TV, TV가, 그리고, 동그랗게 이거 빼고 누르고.
TV 치고, 요거 동그란 거 이렇게 덧배기 누르는 거야. 예, 예. 그럼 나오겠지.
그러면 나오면 이제.
나왔잖아. 이거 모자 쓴 사람이 나야.
예.
그리고 한번 다시 누르면 이제 여기서 이제 내가 내 해당된 그 화면이 쭉,
아니, 근데 좋아요 누르는 건 어디 있어? 좋아요 눌러주려니까.
이걸 눌러야지. 이제 좋아요가 이렇게 하면 여기 또 좋아요 여기 나왔잖아.
아, 거기 눌러가 좋아요, 여기 눌러야 돼, 좋아요.
그게 좋아요. 춘하추동 나왔잖아. 지금 조금 전 거 올린 거야, 내가.
아, 맞아.
편집해가지고 녹화 떠가지고 하나 올린 거야, 내가.
예. 이제 알아서 그냥 잘 눌러줘.
오예, 오예, 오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선생님 전화번호 어떠신가? 내가 뭐 알아도 되겠나?
예.
그러면 내가 여기다 이걸,
내가 이런데도 돈도 없지만 뭐 후원도 조금씩 하고 이래요. 우리 애국 기사들한테 내가 돈은 없어도 나도,
아이고, 하여튼, 전혀. 아유, 뭐, 저도 많이 했습니다. 뭐, 저도 뭐, 윤용 교수나 이런 분, 훌륭한 분들한테.
예, 나도 돈은 없어도 가끔 가다가 이렇게 후원 좀 하고 그러려고.
내가 지금 여기서 이제 뭡니까? 실시간이 안 되니까 여기서 지금 녹화해가지고 지금 이게 올리느라고, 전화번호가 입력이 되는지 모르겠다.
예. 0101.
전화미.
김복순, 충주. 충주 애국당의 <laughs> 당원이에요.
저도 애국당 당원이죠.
예.
연락처.
충주.
이름이 김
김복순. 복순.
복순,
예, 복순. 충주.
충주,
예, 애국당 당원. 충주. 내가 돈 벌면 후원도 하고 그러는데 지금 요새 조금 놀았어요. 일거리가 좀 없어가지고. 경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전화번호.
010 3434 3434 1194 1194 94.
전화번호 연락처.
애국당원. 아까 그 명함 준 거 번호 있잖아요.
예, 저쪽 있습니다.
예, 그거 보면 안 해.
지금 한번 누르면 또 들어가고, 또 뭐 충주에서 지금 어떻게 올라오신 거야?
예, 말, 예?
지금 여기서 계시는 거야 또? 충주에서 올라오신 거 아니야?
아, 예, 올라왔어요.
그럼 저 저녁에 어떻게 가신대?
저녁에 안 가요.
아, 저
내일 아침.
몇 분 올라오셨나, 여기 집으로?
예?
몇 분 올라오셨나? 아, 지금 전화 갔나?
예, 왔어요.
아, 그렇습니다.
예.
저 탁수가 김기준입니다.
아, 예. 여기 요보면 아니까.
아, 그렇습니다. 저는 저 KT에서 저 임원하다가 나와서 국회에서 정책보좌관 좀 하고, 지금은 저 회사 무슨 뭐 전무 일을 맡고, 원래 사진과 서예와 이거 동영상 이런 걸 그 역사 다큐멘터리를 만드는 사람이야. 그래서 사진은 일찍 오래 뭐 한 11년부터 찍었는데, 아, 이 유튜브만 금년에 한 거야. 왜냐하면 하나라도 그 아주라는 코너를 더 알려야 되겠다 싶어서.
그러니까요. 좀 알리고 이런데 좀 애좀 빨리 이 나라 이 귀머거리 눈 먹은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큰일 났어요.
그러면은 저는, 이걸 저녁에 들어가서 편집해서 또 방송을 띄워야 되니까 저는 들어갔다가 내일 또 회사도 출근해야 돼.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아, 고맙습니다. 김복순 우리 선생님.
예. 나중에 전화하면 전화도 받으시고 저기
그럼요. 김복순 선생님은 옛날에 어떤 일을 하셨어요? 많이 똑똑하시네.
<laughs> 아니 그렇진 않고요. 지금도 일하는데 요새 일이 없어가지고 조금 쉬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저번에 창원에 그 유세할 때 거기도 가서 며칠 했어요.
아이고, 아주 뭐, 저기 열성 팬이시네.
예. 나라 좀 살리려고 하나하나 모여가지고 큰 힘이 돼요.
아, 그럼요. 이게 다, 이게 다 이게 뭐, 보이니까, 잘못돼가는 게 보이니까 스스로 자연발전에 나온 사람들이 이게 다 애국자들입니다.
예.
아유,
그러니까 이제 돈 벌고 이러면 또 이제 후원도 하고 그럴게요.
아, 그러면 고맙습니다.
<laughs> 구독 좀, 예, 구독은 이제 눌러놨으니까 좋아요 눌러드리고 할게요.
그래, 우리, 저보단 뭐, 동생이신가 모르겠네. 나 46년생인데.
아우, 저는 나이 더 적어요.
어?
나이 더 적다고.
아, 그래요? 아, 제가 모자 써서, 아, 나도 모자 쓰고 그래가지고, 나이 한참 먹고 일부러 위장하느라고, 대머리 아저씨입니다, 나는.
예, 저는 59년생, 59년생. <laughs>
그래서 일부러 선글라스 쓰고, 그러고 다닙니다.
46년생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몇 살이 더 많아? 저보다 13살이 더 많네.
아, 그래요?
예, 저 59년생이에요, 59년생.
그래요? 나이 좀 됐는데, 뭐, 그냥 일부러 나이 많다고 하면 남들이 욕 보니까 젊은 애들이 그래서 이런 거 찍으려니까, 그래서 일부러 내 선글라스 쓰고, 그런데, 그래서 일부러 선글라스 쓰고 위장하고 다닙니다.
아이, 뭐 그래요. 그래도 젊어 보이시는데. 그래도 나라 위해서 일하는데 얼마나 훌륭하셔요. 그럼요. <laughs> 괜찮아요.
아니, 고맙습니다.
젊어 보여요.
아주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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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고맙습니다. 아니, 그 결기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대단하십니다. 하여튼 존경합니다. 어? <laughs> 막 사모님 아까 막 울고 그러더라고. 눈물 짓더라고. 예. <laughs> 이건 문재인을 빨리 끌어내려야 되는데, 여기서 밤새실 거지?
뭘 쳐다보신 거야?
네? 아, 이거 궁금한데요?
또.
아, 그러세요?
근데 뭘 보지? 뭐 궁금한 거 있어요?
아니, 그냥 보는 거예요. 다른 거하고 좀 달라서.
아, 이거 내가 다 연출한 겁니다, 이게.
아, 그쵸? 이거
이게 저 조울식으로 다, 이게 고정으로 이렇게 감으면은 또 빵빠에서 안 빠지는데 지금 집에 가려고 분해한 겁니다, 이게. 이게 다 조울식이에요, 이거 다. 이게 다 피면 다 흘러가지고 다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 요거는 모노포트라고 전문 사진 기술자들이 이거 원포트예요. 이거 산발이 대신 이거 하는 거예요. 여기다 이거 이제 그 삼각대에다 꼽은 거지. 이게 그 장점이 뭐냐면 사람들 많이 모일 적에, 사람이 적게 모일 땐 관계없는데 사람이 많이 모일 적에는
아, 높이 할 수 있다고요?
높이 할 수 있는 거에 어떤 장점이냐면은 이게 어차피 우리가 애국 입장에서 저 국민에게 홍보를 하려고 그러면은 조금만 셀카 좀 찍어봐요. 사람 둥둥 많은데 맨날 그 사진 그 사진이야. 그런데 이게 소위 얘기해서 드론이나 인공위성에서 위에서 홍보하잖아. 많으면 많은 그대로를 실제로 볼 수 있는, 보여줄 수 있는 그 장점이 있단 말이야. 이거를 빼가지고 이렇게 이걸 찍는 거지. 저 볼로, 카메라 볼로 꺾는 거지. 좌우로는 돌아가고 마음대로 돌아가고. 그래서 이게 보호를 해더라고 하는데 이걸 마음대로 꺾어서 전후좌우로 돌아가지, 이걸로. 아, 왜냐면 젊은 분이니까 이런 거 해도 되니까 내가 저 유심히 보시기도 한 것 같지만 내가 그래서 이게 다 보답이니까, 애국어는 보답이니까 이거를 알려드리는 거야.
그러게, 근데 비싸요? 비싸요?
어?
비싸요? 가격이 문제야.
처음에 이제 유튜브를 하시려고 그러면은 2만 원짜리도 있어.
<laughs> 네.
이 삼각대 이렇게 되는 거, 플라스틱 되는 거, 그거 가지고 오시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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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부러졌어요.
아, 이건 너무 싸구려니까 그렇지. 예.
2만 원이에요.
그거 너무 이제 싼 것도 있어요. 예, 내가 그 몇 사람들,
이게 2만 원, 이게 3만 원짜리인데요?
예, 예.
부러졌어요.
아, 그런 게 그건 뭐 안 좋은 건데, 뭐 연락처 주시면 내가 그 23,000원짜리 홍대 입구 지하철 2호선에서 사는데, 내가 어제도 여기 손옥선 씨라고 하나 사다 줬거든?
네. 네. 네.
그거 사면은 아주 훌륭해요. 너무 좋아. 가볍고 여자분들이 쓰기에 너무 좋아. 간편하고. 이거는 접었다 폈다 이거 고장률도 많고 이 회전각이 마음대로 안 돼, 이게.
네. 네. 네, 지금 이게 부러졌어요.
예. 예. 이게 볼이 안 돌아가. 아, 이거 이렇게 저는 365 안 돌아간다고 이게.
네.
이거는 나도 있는데 이건 뭐 이런 건 나 집에도 몇 개가 있다고, 이게. 예. 아, 저 방송을.